안녕하세요. 교통안전 솔루션을 선도하는 MI솔루션입니다. 소셜미디어 및 음악 감상 등 스마트폰 대중화로 증가하는 보행자 사고, 기존 신호등만으로는 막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MI솔루션이 개발한 바닥형 보행 신호등 보조장치와 함께라면 안전한 횡단보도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MI솔루션은 친환경 소재로 제작되어 육중방수, 충격 흡수, 결로 방지는 기본이며 경찰청 표준 지침을 지킨 특허 제품입니다. 저희 제품은 보행자의 행동 기반 특성을 고려하여 보행자 시선에 추가적인 신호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안전한 횡단보도 환경을 제공합니다. MI솔루션은 사고 위험은 줄이고 신호 시인성을 높이는 바닥형 보행 신호등 보조장치로 안전한 횡단보도를 만들어갑니다. 보행자 및 교통약자를 위한 스마트한 바닥형 보행 신호등 보조장치, 이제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